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엘비 인베스트먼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LB 인베스트먼트 정말 끼가 엄청난 종목입니다. 그리고 세력이 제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시라라고 말씀드린 게 이때부터죠. 자, 오히려 우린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지켜보자 이거죠. 그리고 나서 반등 세게 올 거니까 그센반동 우리가 뭐가 될 텐데요. 오늘 첫 반등 드디어 한번 좋습니다. 무려 14% 짜리 엄청난 급등인데 뉴스도 달았거든요. 근데 그 뉴스가 지금 시황과 좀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눌린다면 우리가 또큰 파동, 큰 폭의 수익률을 거둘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겠는데요. 먼저 뉴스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런 뉴스를 띄웠어요. 지금 ir에서 당사에서 운영 중인 투자 업체 자 스탠다드 에너지의 행사 참여 관련 뉴스를 공유 드린다 라고 하고 있거든요. LB 인베스트먼트가 무려 점상 간다음부터 이상 3상까지 거의 3상 근처까지 날아간 다음에 위쪽으로 빠지고 있는데 이렇게 3상까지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죠? LB 인베스트먼트가 자 아랍에미리트와 한국 벤처 투자 합작사를 설립하는 소식 전해지면서 미친 듯이 오른 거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분야인가? 그 분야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아무래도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는 지금 석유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불고 있는 이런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바람으로서 에너지의 패권을 놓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에너지 관련 투자 그런 탄소포지 전문 기업 또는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쪽에 관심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역시나 그쪽으로 지금 바람이 불면서 지금 테마도 전반적으로 싹다 다시 한번 돌고 있죠 그래서 오늘 엄청난 시세 한번 준 겁니다 주봉차트 보실게요. 주봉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밑에 박스권을 완벽하게 뚫어냈다. 그죠? 엄청난 긴 꼴이 달면서 위쪽에 매물대를 확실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렇다면 이 가운데 매물대는 이제 위아래로 세력의 장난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세력의 확실한 놀이판 안에서 우리도 최대한 수익 크게 같이 잘 먹어보자는 거죠. 월봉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번 달. 긴 꼴이 길게 달았죠 길게 달았으나 기본적으로 그 가운데 라인 때만 좀 지켜준다면 다음 달 다시 한번 잡아먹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여지도 충분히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시가총액이 무려 1300원 밖에 안됩니다 그리고 유통비율 얼마다 20%다 조막순 세력 하나 붙었다 하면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세력이 나 여기 있어 라고 지금 공지 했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충분히 눌렸을 때 잡는다면 다시 한번 큰 파동 먹을 수 있는 작정한 종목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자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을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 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수납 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기까지도 한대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인 단타로 여러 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것 같아요 1 2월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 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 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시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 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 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천에서 3천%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액 1천억에서 2천억 정도 지금 2월 바닷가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특징주붙친이야에 따라서 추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거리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 2발에 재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 5621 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 5621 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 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역시나 지금 기타 법인 쪽에서 계속해서 사고 있다. 한번 사고 팔았으나 좀 쭉쭉 계속 들어오고 있고 내 외국인 측면에서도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지금 밑에서 수급이 들어온다. 지금 고가권에서 팔아먹기 위함이다라는 거고. 자 오늘 들어온 수급만 하더라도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제 외국인 수급 미친듯이 들어오게 되면 이 외국인 수급은 단기적으로도 아무리 못해도 10% 이상 먹고 나가는 그런 수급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타이밍만 잘 노린다면 그 매물대만 잘 노린다면 확실하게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시자는 거죠. 하지만 함부로 추격매수하면 된다 안된다? 절대로 안된다. 왜? 이렇게 긴꼴이달 수밖에 없거든요. 매물대 소화가 충분히 필요해 보입니다. 이 매물대 소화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따라가는 거 추격매수했다가 바로 또 손절. 다시 한번또 내려온 다음에 또 추경 매수하고 손절 이렇게 두번 때려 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나니까 이렇게 끼 좋은 종목은 우리가 충분히 눌렸을 때 눌릴 때마다 잡아 나간다면 큰 수익주니까 그런 식으로 대응 잘해보시자는 거죠. 자, 이러한 LB인베스터먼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제 구독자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 5621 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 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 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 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